안녕, 크림소다군이야. 오늘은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의 리세마라 tier list를 정리해주도록 할게. 대만섭에서 했던 경험과 각종 커뮤니티를 토대로 tier list를 정리해봤어. 화면과 같이 국내는 글로리아 단일 픽업과 베이라와 콜 이중 픽업으로 나눠져 있어. 이 세 캐릭터의 tier는 어떻게 될 것이며 나머지 캐릭터들의 tier도 같이 알아보자. 먼저 단일 픽업인 글로리아는 단연 영 tier야. 아군에게 buff는 물론 광역 데미지도 세고 유틸리티와 훌륭한 외형까지 만능 그 자체야. 특히 일본 성우는 세이버의 성우기도 해서 개인적으로 크림소다군이 좋아하는 캐릭터이기도 해. 진영 buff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꼭 챙겨놓기를 바랄게. 그 다음은 픽들로 뽑아야 하는 이난나야. srpg 게임에서 사기에 해당하는 아군에게 재행동 buff를 가지고 있고 공업 buff 및 heal까지 해주는 캐릭터야. heal은 에스에스알 사만다 및 에스알 천사 healer 캐릭터로 대체할 수 있지만 재행동은 대체가 불가능. 그 이외 병사를 소환하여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단연 영 tier니 뽑을 수 있으면 꼭 뽑아줘. 그 다음은 이중 픽업에 있는 베이라라는 캐릭터야. 게임 초반에서 후반까지 영 tier 딜량을 뽑아내고 고난이도 컨텐츠에서 화염 마법으로 활약을 해주지. 특히 이난나의 재행동이 있다면 한 턴에 무시무시한 광역딜도 넣을 수 있어. 귀여운 외모와 목소리는 덤이야. 이중 픽업에 있기 때문에 꼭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도 이중 픽업에 있는 콜이라는 캐릭터야. 콜은 기동력이 매우 좋고 단일 딜량도 매우 좋은 암살자 캐릭터야. 적 처치 시 재행동이라는 사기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초중반엔 영 tier가 분명하지만 후반에는 potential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어. 하지만 재행동을 못하는 상황이 오더라도 딜량 자체가 좋기 때문에 영 점 오 tier로 넣어주도록 할게. 다음 캐릭터는 리세 이육 조건이 두 개를 동시에 뽑아야 하는 경우인데 바로 매그너스와 디탈리오야. 이중 매그너스의 경우 탱커임에도 데미지도 좋고 적에게 공격력 감소, 방어력 감소는 물론 아군 데미지 증가까지 있어서 buff와 debuff를 쉽게 해결하는 토템 그 자체인 캐릭터야. 크림소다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영 tier를 줄게. 디탈리오는 물리와 마법 공격 복합 캐릭터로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 일리아 진영 buff도 가지고 있고 특히 매그너스의 debuff와 시너지를 가지기 때문에 매그너스와 디탈리오가 같이 나왔다면 리세마라 이륙을 생각해도 좋아. 매그너스와 같이 쓴다는 조건하에서 영 점 오 tier이지만 같이 쓰지 않는다는 경우도 고려하여 일 tier를 줄게. 다음 캐릭터는 눈깔이라 캐릭터로 게임에서 최대 사거리의 마법 공격을 하는 캐릭터야. 스타크래프트의 시즈 탱크처럼 사거리를 증가시킬 수 있어서 특정 보스 몹들을 잡을 때 있으면 굉장히 편해. 단 게임 진행 시 운영하기 까다로운 점이 많고 중간에 장애물이 있으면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tier는 영 점 오 tier로 주도록 할게. 다음은 노노일이라는 캐릭터로 장비 던전을 뚫을 때 유용한 캐릭터야. 장비 던전 보스의 범위 공격이 굉장히 아픈데 노노일은 범위 공격에 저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장비 던전을 미는데 도움이 될 거야. 후반에 댐증 삼십 퍼센트 debuff, 사명격, 감염 등의 gimmick에 대응이 가능. 이 모든 potential을 고려하면 영 점 오 tier가 분명하지만 출시하고 스테이지 밀기거나 바로 써먹기에는 좋은 캐릭이 아니기 때문에 일 tier를 주도록 할게. 그 다음은 알렉세이라는 딜탱 캐릭터인데 이 턴 불사 능력이 있고 반격이 특징인 캐릭터야. 일반 스테이지를 밀 때 굉장히 좋지. 대만섭에서는 파티원 전체를 안 죽게 해주는 타알의 등장으로 tier가 내려갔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쓸만하기 때문에 영 점 오 tier로 넣도록 할게. 다음은 탱커 캐릭터인 타이덴이라는 캐릭터야. 뽑으면 웃음벨 그 자체인 캐릭터로 평가받지만 적이 일정 범위 안에 다가오면 자동으로 데미지를 주는 경계라는 능력을 통해 특정 맵에서는 tier가 올라갈 수 있어. 하지만 그런 경우가 많이 없고 보급으로 주는 마이타도 초반에 더 쓸만하기 때문에 이 tier로 결론 낼게. 다음은 파칼이라는 궁수 캐릭터야. 한국 섭에서는 이벤트로 제공해준다고 하는데 데미지도 약하고 스킬 구성도 애매해서 분명 이 tier 수준이지만 대만섭에서 빛속성 약점 한정 몹에게 폭딜을 넣는 접대맵이 나오기도 했고 특정 컨텐츠에서는 영 점 오 tier까지 상승하기 때문에 이 tier로도 주려다가 일 tier로 주도록 할게. 다음은 사만다라는 healer 캐릭터로 범위 내 아군이 공격받으면 자동으로 아군을 치유해주는 healer야. 초반엔 이난나와 비슷해 보이지만 결국 재행동이 있는 이난나와 비교당하기 때문에 일 tier로 주도록 할게. 다음 캐릭터부터는 빨리빨리 가볼까. 그 이외 보급으로 주는 마이타는 대신 맞아주는 tanking 능력 및 자체 heal 능력, 밀치기 등이 좋으나 위에 언급된 영 tier 탱커들에 밀려서 일 tier. 출석 이벤트로 주는 라비에는 평타에 밀치기가 있어 초반에 유용하지만 후반 potential이 약해져서 일 tier. 대신 추후 라비의 이격이 나오니까 기대해줘. 릴리월은 높은 곳에서 데미지가 강한 궁수로 무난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좋은 캐릭이 많아질수록 출전 기회가 줄어들어 일 tier. 모모는 타이덴과 비슷한 경계 캐릭터로 마법 딜과 준수한 외모를 가졌지만 역시 특정 맵에서만 유용하기 때문에 일 tier를 줄게. 나머지 이 tier 유닛들은 네르갈, 자비에르, 레오니드, 이치, 미구엘, 구즈만인데 이들은 너무 특정 상황에서만 쓰이거나 역할에 어울리지 않거나 성능 자체가 안 좋은 케이스에 속해. 뽑으면 웃음벨인 녀석들이지만 피브이피의 활성화와 새로운 무기가 추가되면 조커픽의 역할을 할 수도 있으니 뽑기에서 뽑혔다고 너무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리세 추천 캐릭터는 글로리아, 이난나, 콜, 베이라이며 픽업이 아닌 이난나는 픽돌로 뽑아야 한다. 매그너스와 디탈리오는 같이 뽑으면 좋다. 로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영 tier, 일 tier까지는 분명 쓸만하고 이 tier라도 추후 개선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방법으로 모든 캐릭터를 운용해보기를 바랄게. 이후 업데이트되는 캐릭터 tier list도 매번 갱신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자. 그럼 바이바이.
自分の。